넓이 적분에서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 중에서 이번에는 이제 또 다른 유형은 뭐냐면 y제곱은 x 이런 건 그려본 적이 없잖아. 사실은 y제곱은 4px라는 거는 이과에서 이제 보시면 2차 곡선에서 우리가 기하 벡터 배울 때 2차 곡선에서 나와요. 포물선. 그래서 y제곱은 4px 요게 이제 기본형이 좌우로 볼록 2차 함수가 옆으로 이제 놓인 거야. 이게 위아래로 이게 포물선 종류가 네 종류가 나와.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함수 형태고요. 이거는 y, x제곱은 4py의 형태라고 보거든, 기본형을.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4p분의 1 이쪽으로 해주면 y는 x제곱 어쩌고 나온 2차 함수 형태인 거야, 얘가. 근데 이제 포물선의 식 형태로 나타냈을 땐 이거야. 좌우로는 x가 1차고 y가 2차인 거야. 그죠? 요렇게 됩니다. 기준이 그래서 좌우로 볼록인 그래프 형태가 얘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은 아직은 뭐 기하 벡터를 안 배웠으니까 굳이 거기를 할 필요가 없고요. 얘는 어쨌든 0,0을 지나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 그러니까 y는 x니까 우리 점 한번 찍어보자. 여기다가 뭐 대략 2차 함수 꼴이니까 x에다 1을 넣어줄 때 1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y에다 2를 넣으면 4가 된단 말이야. 이게 x가. 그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2차 함수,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y는 0이라는 것은 이제 얘를 의미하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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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요. 이거 제 컨트롤 이상한 데 있어가지고. 요쪽을 의미하겠죠? Y는 0, y는 4는, x는 4는 어디야? 여기 4 이렇게 돼서 x는 4 이렇게 되겠죠. 그 y는 0, x는 4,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어디를 의미하는 겁니까? 여기죠. 그지? 근데 이거를 보시면 얘가 y제곱은 x인데 얘가 y는 하고 나타내면 어떻게 돼? 위에 거니까 이 선이 루트 x. 이 밑에 거는 y는 마이너스 루트 x거든. 우리 얘만 필요하잖아, 루트 x. 근데 너 좋아요 선생님, 여기서 0에서 4까지 루트 x dx 하면 되죠. 까지 거. 부정적분을 못하죠.
사실 나는 할 수 있는데 어렵진 않아요. 2분의 1로 놔요. 지수가. 지수 배웠잖아요. 그쵸? 확장을 시켜서 2분의 1로 가요. 그럼 얘한테 더하기 1을 해서 역수를 앞에다 곱하고 얘 차수 올리면 되잖아요. 얘 2분의 3이지? 그래, 그럼 3분의 2에 x의 2분의 3 이렇게 하면 돼요. 0에서 4까지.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어차피 너 미적 배울 거니까 미적 가면 이렇게 해요. 이거 모르면 안 돼. 미적에서 배운다니까. 너 선택 과목, 너 이거 선택 과목 아니지. 무조건 선택해야 되지. 이과 선택했지. 이거 무조건 배워요. 이렇게 푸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아직 안 배운 상황에서 이렇게 못 푸니까 무슨 짓을 하냐면 이제 요 축을 기준으로 여기다가 적분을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구하는 거야, 여기를. 그럼 이 사각형에서 얘를 빼면 얘가 되는 거야. 그런 방식으로 구해도 되겠죠. 자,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y축이 기준이 된다. 그럼 integral 뭐라고 배웠냐면 여기가 얼마냐면 4를 넣으시면 여기가 2라 그랬죠. 맞죠? 그럼 0에서 2까지 얘가 x dy 이렇게 하셔야 돼. 그럼 x는 한 y제곱이지. 그래서 integral 0에서 2까지 y제곱 dy 이렇게. 축이 1로 바뀌었기 때문에 y는이 아니라 x는 이렇게 바꾼 거야. 맞죠? 그래서 얘가 y제곱 dy. 그럼 얘가 얼마겠니? 3분의 1 y 세제곱 0에서 2까지. 그럼 얼마가 되겠죠? 3분의 8이 되겠나요? 그럼 이 면적이 4, 3, 12죠? 그럼 12에서 뭘 빼죠? 3분의 8. 그래서 진짜 여기 빨간색 요 면적은 12 빼기 3분의 8. 3분의 24 빼기 8. 그래서 3분의 16 되겠네요. 그렇게 구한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럼 요건 또 뭐냐? 요것도 마찬가지야. 2번도 그림이 y제곱은 x, x는 y제곱 이렇게 나오면 좌우 볼록이야. 이렇게 양수는 이거, 음수, 여기가 음수 붙으면 여기가 음수 붙으면 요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마x 플러스 2는 직선이 이제 이런 식으로 지나는 직선이죠. 그럼 요 면적, 둘러싸인 면적 요게 s인데 요걸 구해라. 그럼 이거 구하기가 어렵죠. 이렇게 됐으니까 함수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지금 방금 했던 것처럼 integral 여기 교점을 찾고 여기 교점을 찾아서 이 축을 기준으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적분을 하시는데 누가 위에 있는 놈이야? 얘가 위에 있는 놈이야. 알겠지? 얘가 뭐한 놈이야? 얘가 밑에 있는 놈이야. 얘가 밑에 있는 놈이야. 이게.
자, 그래서 요 교점 찾는 게 먼저입니다. Y제곱 x자리에 y제곱 들어갑니다. 여기 요게 요로 들어가요. 그래서 y는 마 x자리에 y제곱 들어가서 플러스 2니까 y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2, 1 뿔마, 여긴 마 2고요. 여긴 1이에요. 그래서 마 2에서 1까지 적분하는데 이 축에 대해서 적분을 하는데 위에 곡선이, 위에 직선이 요거 위에가 직선이고 밑에가 곡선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이쪽에서 바라보면 돼. 이쪽에서 얘네를 바라봤을 때 이게 x축처럼 생각을 해봐. 바라봤을 때 얘가 파란 선이 위에 있죠. 그래서 이 위에서 아래를 빼주셔야 돼요. 위에 식은 뭐다? x는으로 다 바꿔야 된다. 이것도 x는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x는 식을 색깔을 좀 달리 할까요? x는 이쪽으로 넘어갔어. 2-y죠. 그러면 직선에서 얘를 빼니까 2-y에서 누굴 빼요? y제곱을 빼요. 그래서 dy, y축 기준으로 적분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시면 2y 마이너스 2분의 1 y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y세제곱 마 2에서 1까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2y 됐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또 귀찮지만 2에 1, 얘가 빼기인데 빼기 만나서 플러스 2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에 이건 1에 4인데 빼기로 하셔야 돼, 제곱은. 그다음 마이너스 3분의 1에 3제곱은 1 더하기 1은 들어가면 1세제곱은 1이고 마이너스 2세제곱은 마8이거든. 그래서 뿔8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시면 이건 6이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플러스 3이고 마마 만나서 마3이니까 이거는 9인데 마3분의 1이니까 마3 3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되나요? 2분의 9 2, 3, 6 더하기 3이니까 그죠? 2분의 9가 답이네요. 근데 여기 축을 이제 X축이 아닌 Y축에 대해서 적분을 한 거죠. Y축에. Y축 기준으로 이렇게 얘를 사실은 이거 잘라서 하는데 막 이거 적분 원리가 이렇게 사각형 그려가지고 잘라가지고 면적 막 무한히 잘라가지고 구해요. 근데 구분구적이 사라지는 바람에 내용이 여기서 그 원리를 배우진 않거든. 그죠? 그럼 여기는 일정한 크기로 하는데 이 좌표가 중요하거든. Y, 이 길이가. 잘라서 면적 이걸 다 더합니다. n개로 잘라서. 그래서 요걸 갖다가 다 더해서 이걸 무한대로 보내. 그러면 얘가 이제 아주 잘게 쪼개가지고 이 면적과 거의 흡사 같아져요. 사각형이.
이 사각형들의 합을 다 더해서 이 선을 면적을 구하는 거야. 근데 그 구분 구적이 없어졌어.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여기 2분의 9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축 기준이 이 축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을 하는데 이 위에 놈, 아래 놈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푸시면 된다. 아시겠죠? 여기까지.